칠십 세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두려워하는 나이입니다. 그도 은퇴 후 평범한 할아버지로 지내고 있었죠. 하지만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신문에서 작은 기회를 발견했습니다. 망설임 끝에 그는 인생 첫 창업을 결심했습니다. 작은 카페를 열었지만 손님은 하루 몇 명뿐이었습니다. 첫 달 매출은 고작 이십만 원에 불과했죠. 수없이 흔들리며 포기를 고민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매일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. 에스엔에스에 꾸준히 기록하며 입소문을 만들기 시작했죠. 일 년 뒤 그의 카페는 동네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. 마침내 연 매출 십억 원을 달성했습니다. 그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. 칠십 세에 맞이한 인생 이 막, 그것은 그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의 가장 젊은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